큐브뉴스입니다. 송철호 울산시장은 오늘 서울중앙지법에서 열린 청와대 선거개입 하명수사 의혹 재판에 처음 출석해 모든 혐의를 부인했습니다. 송 시장 측 변호인은 송 시장은 황운하 당시 울산경찰청장과 만나 식사한 적은 있지만 김기현 전 시장에 대한 수사를 청탁한 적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또 산재 모병원 건립의 예비 타당성 조사 탈락 발표 시기를 청와대 인사들과 논의해 조정했다는 의혹도 이진석, 장환석 등과 만난 사실은 있으나 검찰 주장과 관련된 사실은 전혀 없었다며 부인했습니다. 앞서 검찰은 지난해 1월 2018년 지방선거를 앞두고 청와대가 송 시장의 당선을 돕기 위해 각종 불법을 저질렀다며 송 시장 등 15명의 피고인을 재판에 넘겼습니다. 울산시가 올해 4개 아파트 단지 청약 당첨자 2,200여 명을 대상으로 기획조사를 벌여 부정청약 의심 16건과 불법 전매 의심 2건 등 18건의 의심 사례를 적발했습니다. 울산시 민생사법경찰관은 위장전입과 청약통장 불법 거래 등 부정한 방법으로 청약 당첨이 확정된 사례가 확인됐다며 현재 국세청, 경찰청과 합동으로 수사를 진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해에는 모두 28건의 의심 사례가 적발돼 이 가운데 17건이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울산 태화강 철새 서식지가 국제기구인 국제철새 이동경로 네트워크 사이트에 등재됐습니다. 등재된 구간은 태화강과 외황강, 서남호 등에 걸친 57제곱킬로미터 구역입니다. 울산시는 태화강이 지닌 철새 부양 능력과 생태적 가치의 우수성을 국제적으로 공인받았다는 의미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른바 속옷빨래 숙제를 내고 성적으로 부적절한 표현을 해 파면된 초등학교 교사 A씨 사건이 오는 7월 20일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재판에 A씨는 전문가 한 명과 같이 근무한 직장 동료, 학부모 등을 신청했으며 유사한 교육을 받은 학생 한 명도 증인으로 신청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재판부는 이번 사건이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되는 만큼 사건의 쟁점인 성적, 정서적 학대 행위에 대한 정의부터 국민적 눈높이에 맞춰 짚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